네, 안녕하세요. 투피엠의 닉쿤입니다. 네, 이렇게 오랜만에 한국 예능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. 긴장되기도 하고요. 어, 이번에 피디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기회는 약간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어, 연락하기 오기 전날 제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 갑자기 마시, 영화 마션을 보고 싶어서 틀었어요.
네. 네.
그 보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연락 왔는데 그래서 어? 갈 운명인가? 그래서 어, 네.
조금, 조금 짜 맞춰진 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만, 네.
아니 근데 진짜 진짜 그랬어요. 아 진짜 그랬는데 진짜 드라마 같은 어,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어, 또 개인적으로 병만 형 되게 어, 좋아해서 병- 병만 형처럼 약간 이렇게 막 handyman 되고 싶어요.
<laughs> 네. 네. 네.
다 고칠 수 있고 다 만들 수 있고 그런 남자의 그런 남자 되고 싶어서 예, 가기로 했습니다.
네. 모두 부러워하죠. 네.
사실 거기 엠디라, 엠디알에스 들어가기 전에 감기 좀 걸렸어요. 목도 아프고 그랬는데 근데 또 도움이 되니까 <laughs> 뭐 근데 뭐 아픈 것도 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처음에 저 사실 뭐 병만 형, 예, 병만 형처럼 뭐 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, 뭐 들어가서 뭐 할, 뭐 하지?
아, 내 존재가 도움이 되니까. 네.
이런 걱정 많이 했어요. 근데 이제 도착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, 이것저것. 그래서 더 기분이 좋고, 좋았고 더 뭔가 좋았어요. 그 아픈 것도 그냥 다 그냥 없, 금방 없어지더라고요. 일단 하나는 아, 우주 아니면 화성 가면은 무조건 이 운동해야 돼요. 아니 <laughs> 운동 그 기구 좀, 좀 챙겨 갈 수 있는 운동 기구 같은 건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음악, 음악 꼭 필요해요.
네, 중요하죠. 네.
이거 참, 사람 심리가 음악이 없으면 좀 뭔가 좀 떨어지고 뭔가 위험해져요. 그래서 음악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사탕, 젤리 같은 거, 예, 땡기더라고요.
군것질거리. 네.
<laughs> 예, 예.
현실적인 대답. 현실적으로 필요한.
진짜.
네. 세 가지.